아이이어스카아이디스카 네? 너보이지만 해봐. 아, 나 스카 먹었다. 어 씨발 어디야? 없어. 딱 걸어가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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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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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야? 어디야? 한명기 아 도로 있긴다 도로 있긴다 민석 너 방향 너 방향 오케이 도로 확인, 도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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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어, 가졌고 그. 잡으러 갑니다 버블이긴 딴거 아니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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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어? 아, 아 옆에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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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에 담벼락에 아 살려줘 담벼락 어디? 담벼락 맞죠? 뒤에 있어 바로 바로 앞에 어, 있는 담벼락 뒤한번만 살려봐 난, 다른 팀도 있어 다른 팀도 있어 다른 팀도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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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사한 사람 없냐? <람쥐> 넣어 없냐 있어. 그다 하나만 그다 하나. 만 여기 한명기절시켜놨는데나 총알이 없어. 얘좀따 봐. 오 총을 따냐 <놀냐>? 응. 내 앞에, 앞에 한명더 한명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짱깨가 말잘 듣네. 우리 팀킬안 하네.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 씨발 총알 한 발밖에 없어 지금. 야 여기 무슨 뭐싼 존나 존나 거의 밀베 수준이야. 야, 보디! 컴 온! 컴 온! 야못 일어나면 어떡해 컴온 컴온 뭐 나란 뜻인데 이거 어? 아, 아, 붙자 붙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디 뒤에 가고 있다 오케이 아 아이 참 있다 나무 있다 나무 나무 하기 나무 하기. 나무 기절 나무 기절 오케이 나무 기절 여기 뛰어온다 나 그럼 반대쪽 보자 뛰어오던 거컷 잡았어? 바로 사망이야? 봐서 봐서. 다 죽은 거 아니야? 몰라. 아니야 더 있을지도 몰라. 이따 앞에 이따 앞에 있잖아. 어, 이리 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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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잠깐. 아, 아, 뭐야 이 새끼야. 아, 바로 앞에 있잖아 얘. 없다며. 죽었어야또 있을지 모른댔지. 아. 와 여기 왜 이렇게 핫하냐? 어, 어, 어. 자 오늘 하나 온다 한나 어, 어. 온다 해고소. 195 방향 195 방향 하나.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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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아이씨, 나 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기절.

어디서 냐팔로 쏴! 야하! 하 기절이다 하나 더 있는데 그러면? 온다 온다 차 타고 온다! <laughs> 아이 새끼 씨발 다쳐먹네 <laughs> 야 여기여기! 여기. 야! 아니네 한 명이 아니네 <laughs> 안돼 나총알았어 어바어바꾸왜이어아왜러면 내려갈거야? 저 쳐버려도 되냐? 신 새끼. 아 저. 쩝게 먹었다 짱게가 먹었다 어, 죽여버려 죽이고 시파밍어 씨발 뒤에잖아어디아 저기 3 0 0 3 0 0 310야310 애들 많다. 다 쏴, 다 쏴. 한놈개피 됐는데? 씨발. 또나 개를 나줘. 야 왼쪽 있다. 씨, 뒷 밖에 내가 쏟렸어. 야 나무 나무 됐다. 한명 잡을게. 오케이 한 마리 기절, 한 마리 기절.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차 터뜨리고. 차차 터졌다. 터졌다. 아또 기절. 야, 보급 또 오는데? 아우 한명 찐다 중앙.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이거. 확인, 확인, 확인. 야, 재주. 뭘, 뭘 자꾸 싸스, 사스, 싸스라. 재주, 내가, 사... 내가 달라붙을게, 재주. 재주, 재주, 재주. 예. 예? 인딘지모다 재주 있다 보이시? 지 승민이가 오케이, 또 기절, 또 기절. 재주, 재주, 나 달라붙을게. 오케이? 야, 커버, 또, 커버. 빨리 쬐줘 쬐줘 앞에 있잖아 사람 애들있단 말이야 빨리 쬐줘 나 쏘지 말고 나 쏘고 있어 근데 킬킬킬한 킬. 마리 킬 앞에 앞에 있을텐데 어 깝치지 마 깝치지 마지 XX 살게 맞네 다컷 킬다 들었어? 아, 어, 다 들었어. 어, 야, 사.. 야, 끝났어, 끝났어. 피니시. 언덕, 언덕이 나올 것 같은데. 이동화 왜 나와? 저 건너 있다. 로, 저기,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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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 여기 유적에 있거든. 유적에서 뛰고 있어. 이 새끼 다리 건너야 되거든. 다리를 갈래? 가자. 아, 온다, 온다. 야, 저기 제제 215, 215. SW. 그래, 내가 말한 게 저거야. 아 씨발. 나쏘잖아 어메, 씨발. 아. 저 앞에도 있어. 아, 쟤, 쟤는 싸운다 쟤는 싸운다 앞에 싸운다옆도 봐. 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 빨리 따, 빨리 나가기 좀비 빨리, 빨리 잡아야 돼. 저거 넘어가야 돼. 그래도 저 자기장 앞에다 저거. 어. 얘도 빨리 다리 먹자니까 이들아. 다리 저 없다. 브릿지 뒤에트도리트 뒤에서도 쏘잖아 저거 싸우고 있단 말이야. 빨리 와. 빨리 다리로 붙어. 컴온 컴온. 포스트 브릿지 여기 아래도 있어, 바로 앞에도 있어. 어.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 바로, 바로. 바사야? 바사. 다리 여기 우리 근처는 바로 바사. 와몇 분이야? 이렇게 끝나 뻔한한명 사망. 나 붙는다. 야 우리 아 어디지? 저왼 네, 왼쪽 왼쪽. 다리 다리 건너기 전에. 아 전화 왔어 나아 씨발 나 맞았다 뒤쪽 에 있는 거 같은데 다리 건너기 저 돌에 있어 전화 좀 받을게 기절 기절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리라고 전령주 글로 달리지 말고 일로 달리라고저 진짜 저기 진짜 피부 찢어진다. 야시베팅이냐 싫어네. 피부 찢어진다고. 지금 어디서 봐. 집에 있어. 일곱 명 남았네. 집에 뛴다요 집에 가운데 집 가운데 가운데 저기요. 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너도 그 위에. 나이 끝나면 저거 받으러 갔다 온다, 지하주차장. 짐바으러 신새끼인가? 아이씨발, 그럼 짐좀 들어, 들어달라는데, 어떡하 해, 그러면. 짐갖다 와야지. 아니, 아직 안 왔어, 아빠가 아직. 아, 진짜. 아. 아, 씨 아이 굴왜 굴려 그걸 또? 짱대 죽었다. 네. 네. 죽었냐? 살아있는데 저거. 자 위한테 오자. 경기 쪽 밖에서 사망했네. 어 아마. 바로 사망. 왼쪽 왼쪽 쏘라